네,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쓰리디 프린터 두 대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네, 요거 지금 보시는 거는 대전에, 어, 오정동에 있는, 어, 알파 쓰리디, 쓰리디 알파인가? 알파 쓰리디인가? 하는 그 업체 거고요. 그 옆에 있는 거는 그 유명한 에이넷 에이팔, 네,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직구로 구매를 했어요. 어, 처음에는 요거 지금 보이시는 요 제품을 사서, 어, 다시 한번 하나를 더 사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보겠다고 했는데 잘 안 돼요. 네. 생각보다 업그레이드가 만만치 않습니다. 네. 그리고, 어, 이 제품을 제가 구매한 이유는 요게 일단 프레임 자체가 프로파일, 알루미늄 프로파일이고요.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로 뭐 오토 레벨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파워 서플라이, 파워 장치 요거 보이시는 거, 요것도 뭐 그래도 좀 안정적인 것 같고, 어, 해서 구입을 하게 됐어요. 일단 가장 좋은 건 이제 쓰리디 프린터기는 이 흔들림, 그러니까 진동에 대한 그 진동의, 어, 진동을 얼마나 잘 잡아주느냐에 따라서 퀄리티가 좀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제품을 뽑았는데, 네, 이 정도 수준이에요. 그리고 지금 요 보시, 보이시는 이 것들이 전부 다 같은 장비에서 이렇게 사장님이 직접 프린팅을 하셔서 조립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네, 이렇게. 그래서 요거, 요 제품을 선택을 하고, 이 제품에 일단 단점이 좀 있으면 좀 소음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제 밑에다 이거 고무 패드를 좀 깔았습니다. 그래도 진동이 있어서 밤에는 돌릴 때 조금 밑에 층에 눈치가 보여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, 네. 근데 이 부분은 이제 또 조금 어떻게 잘 하면 될 것 같은데, 아직 제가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서 일단 제품을 그냥 에스디 카드에다가 넣고 그냥 돌려서 이렇게 프린트를 하는 정도 수준밖에 안 돼서. 네. 그리고 에이넷 에이팔은 <clears throat> 이게 유튜브나 아니면 구글에도 그렇고 많이 올라와 있어요. 이게 뭐 저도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한다고 해봤는데 생각보다, 어, 어려워요. 생각보다 어렵고, 그 다음에 이게 좀 불안해요. 이게 불안한 게 일단 이 파워가, 이 파워 쪽에서 좀 문제가 많아서 파워를 일단 제일 먼저 바꾸신다고 하더라고요. 네.
이것만 이것저것 다 했습니다. 그리고 뭐 일단 제가 보시면 이게 실패한 거고요. 이제 그 필라멘트가 잘 공급이 돼야 되는데 이 필라멘트가 이렇게 중간에 이거 지금 보시는 건 잘 돼 있는데 중간에 이렇게 꺾일 때가 있어요. 이렇게 엉켜가지고 이렇게 X자로 되거나 그러면 이게 뒤로 가요. 이렇게 뒤로. 얘는 여기서 돌아야 되는데 이쪽 뒤에서 이렇게 막 돌고 막 그래요. 그래서 참 간단하게 제가 갖고 있는 쓰리디 프린팅 프린터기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조금 더 열심히 한번 해볼 예정이에요. 재밌는 게 많거든요. 지금 이 프린터기는 거미, 거미 로봇인데 이것도 나중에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부품이 없어요. 싱기, 싱기버스에서 이게 했는데 보드가 해외 직구로 구매를 해야 되는 부품이라네요. 네. 어쨌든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